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뭐냐면 일단은 푸보 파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푸른 보석은 어디서 수급하는 게 좋은가? 솔풀 혼자 기준이거든요. 일단은 예전에 그니까 바람재식 장비류가 나오기 전에 금강 무기도안이 값어치가 좀 좋았었거든요. 근데 현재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이제 숫돌 패키지가 나오고 예리한 바람재식이 이제 돈만 쓰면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니까 솔직히 이제 금강무기도안이 경쟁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 제가 버는 방법은 이거거든요. 보시다시피 이게 제가 일주일째 폭산적을 다니고 있는데 생방송 중에도 이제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이렇게 이제 뭐 장인 퇴마 반지, 뭐 장인 현철, 장인 설류, 장인 퇴마, 장인 설류, 장인 퇴마, 장인 퇴마, 장인 퇴마가 좀 엄청 많이 팔리는데 이게 뭐냐면 일단은 그러니까 옛날에 그러니까 장인 흉가 보종류랑 장인 퇴마 반지가 이제 직결지 때문에 많이 팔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무한장 보상이 상향이 되었죠. 보물 등급, 외형 등급을 기간제를 준다던가, 아니 이제 푸보를 오천 푸보에서 삼천 푸보를 준다던가 천 푸보를 준다던가 이래가지고 이제 직결지를 가지 않는 사람, 저같이 이제 그냥 솔풀 혼자 하는 사람 이들도 이제 여기 이제 눈이 돌아가는 거죠. 왜? 무한장 보상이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팔리거든요. 이제 랭커들도 보면 무한장 랭커들 보면 거의 뭐 다 대인방어를 많이 맞춰요. 무한장 랭커들이 보시면 이 사람 이제 사냥하는데 뭐 이 사람도 이제 대인방어 소무한장, 그러니까 대인방어를 많이 올려 하는 거죠. 뭐 그래가지고 이제 선류랑 현철장갑 이제 드랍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 이제 진마귀걸이랑 왜 속삭임 팔찌는 가격이 좀 낮아요. 저도 왜 낮은지 모르겠는데 팔찌랑 진마귀걸이 같은 경우는 거의 이백에서 삼백 다이아 팔리거든요. 팔리긴 팔리는데 매물도 너무 많고 가격이 좀 낮는데 얘네들은 이제 매물도 없고 가격도 세요. 이렇게 그냥 뭐 팔면 칠팔백금 받아서. 그래서 일단 어디서 나오냐, 폭산적굴 이 층 서쪽 북쪽, 서쪽 북쪽에 얘네들도 다, 그러니까 동쪽이랑 남쪽은 일반 뜹니다. 일반. 일단 이제 여기도 이제 힘센 노인도 언급을 해야 하는데 일단은 말 다시 이어갈게요. 이 다시 일, 그러니까 일삼오칠구, 일이사육구입니다. 그래갖고 이제 효율 좋게 돌라면 일굴이랑 구굴인 거예요. 이게 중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나머지, 그러니까 이, 삼, 사, 오, 육, 칠, 칠 굴 보시면 얘네들은 뭐냐면, 그러니까 선류 주고 이제 나머지들은 이제 현철장가, 그러니까 진마귀걸이랑 팔찌가 동시에 뜨는 거지. 그러니까 적비랑 흑비가 같이 동시에 존재되는 곳은 일굴이랑 구굴인 거예요. 그래서 가장 효율도 좋고 가장 꿀 해자는 일굴이랑 구굴에서 노가다를 뛰시는 겁니다. 왜냐면 얘가 중첩되기 때문에 삼 굴에서 한다면 효율이 좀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효율 좋은 데는 일이랑 구라는 건 아시고, 이제 장인 퇴마바지는 어디서 주냐면 모든 굴에서 다 줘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 줍니다. 장인 퇴마가 다 뜨는 건 아닌데 여기 적힌 곳에서는 다 떠요. 음, 팔 굴도 떠요. 뜨긴 떠요. 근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언급이 안 된 게 팔 굴인데, 팔 굴은 그러니까 이제 장인진마랑 이제 장인 속삭임 팔찌, 이게 효율이 좋은 곳이죠. 여기가 이 다시 팔 굴인 겁니다. 근데 이거는 푸보작이 안 되기 때문에 오늘은 푸른보석 그런 영상이 빼고요. 일단 이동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간단합니다. 일단은 이 다시 일까지 즉시 이동이 돼요. 근데 이제 그 외의 지역들은 이동이 안 되거든요. 그럼 구굴까지 말 타고 이동해야 하냐? 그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다시 구굴 가는 방법이 이제 이거예요. 삼 다시 일로 즉시 이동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위에 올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삼 다시 일로 즉시 이동은 되거든요. 삼 다시 일로 가셔가지고 그냥 바로 위로 올라간다면 이 다시 구로 이동되니까 여기서 노가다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방법은 다 말씀드렸고, 이제 힘센 노인에서 언급을 해야 하는데, 얘가 뭐냐면요, 이제 부여성 흉가 이면이에요. 흉가 이면인데 흉가 이면이면 세잖아요. 근데 이, 이게 지금 버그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몹이 너무 약해요. 근데 이거는 뭐, 그러니까 이거를 왜 잡냐면, 제가 예전에는 진마귀걸이를 직접 제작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저도 이제 봐봐요, 이게 몹이 약하잖아요. 이렇게.
저도 이제 무한장을 하는 사람으로서 여기 흉가 이면입니다. 흉가 이면. 흉가 이면인데도 몹이 약해요. 근데 얘네들은 역시나 잡몹들은 세요. 또 보다 피가 안 달아요. 이렇게. 지금 이게 버그인지 의도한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래요. 그러니까 이거를 왜 했었냐면, 다시 말을 이어가자면, 제가 장인 진마귀걸이를 하려고 이제 진마귀걸이가 이제 장터에서 십 원 정도 하는데, 솔직히 장터 시간도 가기도 좀 약간 힘들고 이래가지고 직접 캐자 이런 마인드로 하다가 발견한 겁니다. 이거는 음, 이거는 발견한 건데, 그래가지고 이 모두 번 푸보로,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 정산해보니까 이만 푸보 정도 벌더라고요. 이만 푸보로 뭐, 오늘도 방금 전까지 팔렸어요. 이만 푸보로 뭐 하냐면 이렇게 도감 사는 겁니다. 도감. 예리한 경원신 말하면 파괴력 오르잖아요. 그리고 이제 강화비급도 사고 또 팔렸죠. 이렇게 장인 속삭임 도안도 팔려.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 파, 이거 캐느니 그냥 퇴마반지 하나 캐는 게 낫겠지. 그리고 이제 물결이나 얼어붙은 유물 사고, 또 이제 도감작 하고 재료 사고, 그리고 이제 장터에 가가지고 이렇게 진마귀걸이 같은 것도 사가지고 제가 이제 장인 진마귀걸이를 try를 해요. 제작을 합니다. 어, 이래가지고 이게 다 spec up인 거죠. Spec up. 그래갖고 오늘 영상은 음, 푸보 버는 방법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